할렐루야. 하나님나라 이야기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 토요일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. 네게 흑암 중의 보화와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 내 이름을 부르는 자가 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줄을 네가 알게 하리라. 아멘. 할렐루야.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또 알게 지혜와 은혜 더해 주심을 감사합니다. 저도 한국에 조카 결혼이 있어가지고요. 열흘 동안 바쁘게 다녀왔지만 또 뵐 분들 뵙고 부모님 산소도 다녀오고 또 은혜 안에 정말 건강하게 안전하게 잘 다녀와서 감사합니다. 또 이곳 생활에 바로 적응되게 하시고 또 오늘 토요일인데요. 저희 새벽 예배 드리러 가면서 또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어느 곳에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 있든지 늘 함께 해주시는 그 은혜를 또 나눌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. 흑암 중에 또 우리들에게 보화를 또 은밀한 곳에 숨겨놓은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부르며 또 그 복을 누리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저희는 내일 또 임직 예배가 있어요. 귀한 일꾼을 뽑는 아름다운 저희 또 교회 행사인데요. 그래서 저희도 한국 간 일정을 최대한 앞당겨서 또 올 수 있어서 그것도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 또 필요한 일꾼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가게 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. 저희도 개인적으로 이번 또 우리 교회 새 일꾼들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더 부흥 발전하고 하나님 나라 일에 더 쓰임받는 저희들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여호와 샬롬.